동건아, 내 말 잘 들어라.
예.
그냥 평소에 듣던 것보다 더 똑똑하게 귀를 기울여 들어.
예.
내가 늘 내 재산 팔십 퍼센트는 내 친구 거라고 늘 말하는 거 들었지. 기억하니?
예. 그 친구분의 손자에게 되돌려 주셔야 한다고.
그래. 드디어 내가 그 손자를 찾았다.
그러세요?
응?
말도 안 돼요. 전 믿을 수 없습니다, 회장님.
회장님이라고 하지 말고 이제 할아버지라고 불러. 내가 네 할아버지 친구야. 사실 네가 우리 지하고 좋은 짝이 돼가지고 좋은 일이 생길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, 내가 이 얘기를 해줘서 더 많이 좋아하는 모습을 보고 싶었습니다마는 <laughs> 우리 인연은 거기까지 아닌 것 같아.
아니, 어떻게 이런 일이.
동건아, 저분이 네 할아버지시다. 내 오랜 친구. 내가 유럽 출장 중이었는데 자네 가족들은 모두 미국에 있었거든. 자네가 태어나자 데리고 왔어. 우린 곧 만나자고 전화로 하하 웃으면서 약속을 했었거든. 근데 그게 마지막이 됐던 거야. 유럽에서 얼굴도 못 본 네 선물을 사가지고 비행기를 탔는데 공항에 내리자 사고가 났다는 거야. 고속도로에서 여러 대의 차들이 부딪히는 그런 대형 사고였는데 아주 나는 믿을 수가 없었어. 아무데나 보관되어 있는 네 할아버지, 네 아버지, 네 어머니 이 시신은 수습됐으나 정작 문제는 너였어. 네 이름도 모르고 얼굴도 본 적이 없는 저 친구의 손자. 사고 직후에 네 울음소리를 들었다는 사람도 있고 너까지 죽었다는 사람도 있었어. 난 너무 막연했다. 강릉 가는 고속도로에서 사고가 났다길래 강원도에 있는 보육원 시설들을 다 뒤졌어. 사방팔방 헤맸다.
잠깐만요. 잠깐만요, 회장님.
그러니까 저분이
믿기지가 않지? 그럴 거다. 차분히 생각해.
제가 그럼 저분의 손자라는 말씀이세요? 그 다 아시면서 여태 제 옆에 계셨던 거예요? 제가 부모를 찾고 있을 때, 절망에 빠져 있을 때, 외로워서 죽고 싶을 때 다 아시면서 제 옆에 계셨던 거예요? 왜요? 왜 가르쳐 주지 않으셨어요?
그래, 미안하다. 널 지켜주고 싶었던 거야. 그리고 네가 내 친구 손자라고 확신할 때까지는 좀 시간이 오래 걸렸다. 대형 참사였어. 넌 사망자 명단에도 없었다. 그래서 나는 확신했어. 넌 살아있을 것이더라고. 많이 찾았어. 많이 헤맸어. 이름조차 모르는 어린애를 찾기란 어려운 일이지. 그간에 네 또래의 여러 남자애들을 내가 후원했다.
예.
그런데 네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였나? 가을에 네가 잃어버렸다고 하는 그 어린애 팔찌를 우리 오비사가 들고 왔어. 네가 있던 보육원 말고 경기도에 있는 다른 보육원이었어. 난 네가 왜 거기까지 갔었는지 지금도 알지 못하겠어. 그냥 최이라고만 영어로 써있어. 난 내 믿음을 확신했어. 넌 분명히 저 친구의 손자다. 동건아, 이게 이 팔찌다. 동건아,
동건이란 이름은 보육원에서 지어주셨어요.
나도 알아. 넌 최가라는 그 성은 안 잃어버렸잖니. 다행이야.
고삼 때 갑자기 저를 집으로 부르셨잖아요. 그럼 그때
내가 그러고 나서도 너를 여러 각도로 확인했어. 너의 강직함, 그리고 할아버지를 빼닮은 성품, 네 아버지를 빼닮은 이목구비를 보고서 나는 확신했었지. 넌 저 친구의 손자라고. 난 믿어. 미안하다. 당연히 네 몫인 재산을 가지고 널 도와준다고 생색을 낸 셈이 됐구만. 하지만 열아홉 살에 별안간 재벌이 되는 거는 좋은 일이 아니야. 아마 네 할아버지도 그거는 반대했을 것이다. 난 믿어. 강직하고 정직한 친구였어. 길이 아닌 길은 발도 디디지 않는 그런 친구였지. 동건아,
너무 하셨습니다. 저한테 너무 하셨어요. 너무 하셨어요.
동건아, 우리 술 한잔 하자.
너무 하셨어요. 너무 하셨어요.